그쵸. 근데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건 결국 이제 돈이죠.
그렇죠. 예.
당연히 변호사가 있으면은 마이너스는 안 될 테니까 무조건 있는 게 나은데, 변호사 선임하면은 변호사 비용이 또 이제 상당히 솔창에 들어가니까. 안녕하세요, 로이어 프렌즈입니다. 저희가 또 이제 그 상담 전화를 받다 보면은 많이들 물어보시는 주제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뭐 손 변호사님도 이제 처음에 그 문의를 이렇게 많이 받으시잖아요.
전화 많이 오죠. 예.
저희는 이제 뭐 사무장 이렇게 그 통해서 오는 게 아니라 저희가 다이렉트로 전화를 받다 보니까 처음에 의뢰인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첫 전화를 받는단 말이에요. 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통은 이제 변호사한테 상담을 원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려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, 사건을 쭉 얘기하고 나서 어? 근데 저 이거 꼭 변호사 선임해야 될까요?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지 않아요?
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 특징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본인은 원래 혼자 가려고 했는데 어. 불안하니까 그냥 전화해서 이제 심리적 위안을 받으려고.
음.
변호사가 그냥 아 그냥 가셔서 그냥 진술하셔도 돼. 이 한마디 들어보려고 그냥 전화하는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뭐 무슨 말 하더라도 그냥 혼자 가실 분이지. <laughs>
그쵸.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분들도 있긴 하지만 정말로 이제 뭐 고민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뭐 모두 다 변호사 선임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. 근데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변호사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겠죠, 모든 사건에서.
모든 사건에서 일단은 뭐 법적인 시스템 이거를 일단은 뭐 어떻게 흘러가는지 절차를 일단 모르시기 때문에 만약 이런 경험이 많다면은 굳이 뭐 필요가 없는 건데 이런 절차를 이제 모르니까 이런 절차에 대한 도움을 잘 받으실 수는 있긴 하거든요. 예.
그쵸. 근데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건 결국 이제 돈이죠.
그렇죠. 예.
당연히 변호사가 있으면은 마이너스는 안 될 테니까 무조건 있는 게 나은데, 변호사 선임하면은 변호사 비용이 또 이제 상당히 솔창에 들어가니까 아, 이걸 좀 돈을 안 쓰고 좀 최대한 해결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니까 당연히 고민을 하시는 걸 거고, 제가 만약에 반대 입장이라도 저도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. 변호사 비용 뭐 한 오만 원, 십만 원이면은 이제 뭐 당연히 무조건 하겠지만 이제 뭐 몇백, 몇천까지 들고 뭐 한두 푼도 아니니까 당연히 혼자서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혼자 하는 게 당연히 낫겠죠. 근데 그러면 이게 과연 내가 혼자 해도 괜찮을 만한 사건인지 아니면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되는 건지 좀 그 기준에 말씀을 드려보자면은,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마트에 가가지고 새우깡을 하나 훔쳤어요. 씨씨티비에 딱 걸렸어요. 그래가지고 경찰에서 박성민 씨 뭐 절도, 새우깡 절도하셨죠? 조사 받으셔야겠네요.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. 변호사 선임해야 될까요?
<laughs> 이런 사건은 실질적으로 어 좀 약간 선임하고는 조금 먼 사건이죠. 일단은 절도 피해 금액도 작은 편이고 새우깡 하나면. 그리고 만약에 박성민 씨가 전과 이제 없다, 딱 초범이다 딱 치시면 그거 하나 정도면 마트에 그냥 변상해주고 하면 그 수사기관에서도 뭐 아예 그냥 이거는 이제 전과 생기는 거를 이제 막아주는, 뭐 막아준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도 끝날 수도 있고, 아니면 아예 경찰 단계에서 경미 사건으로 분류돼가지고 바로 즉결 심판으로 갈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, 이런 유형의 사건은 조금 변호사 선임하고는 거리가 먼 사건이죠. 네.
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기준, 사건의 이제 경중을 먼저 봐야겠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방금 새우깡 같은 경우에는 경미한 사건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제가 누군가를 칼로 찔렀어요. 이거는 중형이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아니면 제가 뭐 누군가를 강제추행을 했어요. 이런 것도 당연히 높은 형이 나올 수 있겠죠.
그렇죠.
이런 식으로 뭔가 그 형이 나중에 인정이 됐을 때 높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그렇다면은 일단 변호사 선임하는 게 낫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 과연 이 사건을 진행함에 있어서 법률적인 지식이나 검토가 얼마나 필요한가, 이게 또 기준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손 변호사님을 칼로 찔렀어요. 이거는 뭐 상해 아니면 뭐 살인? 뭐 살인미수? 간단해서 법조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쉽게 알 수 있는 거잖아요.
뭐 사실관계 명확하니까.
그리고 이게 뭐 상해죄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, 살인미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, 이런 것도 사실 그래 법적으로 많은 지식이 필요하진 않단 말이에요. 인터넷 검색 조금만 해봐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물론 이제 칼로 찌르는 건 굉장히 중한 부분이니까 형의 경중이라는 측면에서 보자면은 이건 선임하는 게 맞긴 하지만, 법률적인 지식이 필요한 정도 측면에서 보자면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손 변호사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. 경중으로 따지자면은 경미한 사건 쪽이긴 한데 머리카락 자르는 게 상해가 되나?
음, 법리적인.
이런 건 좀 법리적인 검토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법리적인 검토가 필요하고, 이게 만약에 혐의가 인정됐을 때 나한테 높은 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러면은 이제 변호사 선임하시는 게 당연히 낫습니다. 근데 실제로 전화를 보다 보면은 제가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아, 저 새우깡 훔쳤는데 이거 변호사 선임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없어요. 오히려 이제 손 변호사님은 애초에 뭐 변호사 선임 안 하려는 마음을 가진 분들이 이제 뭐 많이 연락이 오신다고 하셨는데, 뭐 그것도 맞는 말이기도 하고, 애초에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내가 새우깡 훔친 거 들키면은 변호사 선임하겠다 생각 안 하거든요. 법률 전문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. 근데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이제 아, 요거는 잘못되면 좀 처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변호사 비용은 부담스럽고 혼자 하고 싶고, 근데 그냥 과연 내가 혼자 해도 되는 게 맞는지, 간단히 말씀드리면 본인의 본능을 믿으시면 됩니다. 이거 변호사 선임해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러면 그거는 선임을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. 이거는 근데 형사사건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, 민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좀 문의해 볼 수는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싶어요. 내가 생각하기에 나의 손해는 백억이요. 그래서 이건 변호사 선임해도 남는 게 많을 것 같아. 근데 변호사한테 물어보니까 아, 선생님 요거는 뭐 선생님이 주장하는 게 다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한 이백만 원 정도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변호사 선임을 해서 소송을 해서 이긴다고 하더라도 변호사 비용이 더 나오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. 이런 경우라면 당연히 하지 말아야겠죠. 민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이게 명확해요. 내가 이제 이겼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그 금액이랑 변호사 비용이랑 이제 저울질을 해보면 되니까 더 쉬운 편이죠. 그래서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본능을 믿으시고, 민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 몇 명한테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셔가지고 정확하게 손해 액수랑 변호사 비용을 들어보시고 경중을 이렇게 따져서 선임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, 그리고 그 박 변호사님이 잘 얘기해 주셨는데 하나 더 이제 뭐 선임 여부에 대한 팁을 좀 알려드린다면, 사실관계가 조금 복잡한 사건들은 약간 이제 변호사가 이제 개입이 된 상태에서 선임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뭐 수사기관이든 아니면 민사에서 뭐 민사소장을 넣든 아니면 뭐 답변서를 제출하든 사실관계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본인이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안 믿어주거든요. 그러니까 그 수사기관에서도 사실관계를 내가 말하는 대로 다 이렇게 정리해 주겠지. 아닙니다. 예, 정리 안 해줘요. <laughs> 본인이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야 수사기관도 아, 요런 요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 해서 거기에 맞춰서 진술을 받아주는 거지. 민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소장이나 뭐 답변서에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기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자기 혼자 나, 나는 다 알고 있으니까 판사도 다 알겠지 해가서 해서 막 혼자 써서 제출해봤자 그런 주장은 씨알도 안 막히니까 좀 복잡한 사실관계라면 당연히 변호사가 이제 도움, 변호사 도움을 받으면서 진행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, 오늘은 이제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걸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. 다음에 또 저희가 조언 드릴 만한 그런 내용이 있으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